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TV입니다. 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46포인트, 코스닥은 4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200 지수도 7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오늘 원달러 환율은 8.4원 내려가지고 1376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갑자기 급 반등을 했죠. 574포인트나 상승을 보여가지고 오늘 코스피 지수도 외국인 기관 매수에 힘입어가지고 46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또 갑자기 석유 시추 뭐 가능성 그 뉴스 뜨면서 관련주가 오늘 전부 다 대박이 났습니다. 계속 추천했던 한국석유 상한가 마감했죠. 호재가 뜨면 또 대박이 난다 했잖아요. 안심종목에서 호재가 뜬다 했죠. 한국석유는 뭐 방송에서도 계속 언급을 했잖아요. 올라가면 절반만 치고받고 하고 나머지는 목표가 네, 17,000원 정도 하락했는데 상한가 쳤으니까 호재가 좀 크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지켜보고 내일 정도면 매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석유는 아침 방송, 뭐 저녁 방송, 그리고 또 단톡방 뭐 할 거 없이 회원 전용 방송 할 거 없이 뭐 계속 이틀 걸려 한 번씩 계속 언급을 했죠. 하루 걸려 한 번씩. 관련 중에서 제일 좋아가지고 언급을 많이 한 거예요. 제일 먼저 상한가를 쳤잖아요. 그 다음에 대성에너지도 꾸역꾸역 상한가 못 치다 결국엔 상한가를 마감했습니다. 대성에너지도 네, 8,000원대에서는 매수를 하라겠죠. 자잘하게 오를 때 치고받고 하고 오늘 상한가 치면서 앞에 고점을 또 돌파를 했습니다. 대성에너지 네, 두 번째로 급등을 보였고, 극동유화는 오늘 상한가는 못 갖고 급등 나오다가 조금 죽여주면서 오늘 14% 상승 마감했습니다. 극동유화도 뭐 잡았어도 수익이죠. 여기서 앞에서 수익을 줬고 계속 손절 없이 여기서 큰 수익 줬고 예, 수익을 줬습니다. 예, 유가 관련주 안심 종목 삼총사, 한국석유, 대성에너지, 극동유화 세 종목을 추천한 거는 세 종목이 안심 종목이라고 그래요. 저는 안심 종목 아니면 어지간해서 추천 안 합니다. 물론 다른 종목 흥구석유도 상한가를 쳤지만 흥구석유는 안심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는 하지만 네, 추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상한가 친 건 그 다음날 매도하면 된다겠죠. 하여튼 간에 뭐 오늘 절반 매도했으면 또 그 다음날 매도해도 되고 분할로 매도하면 됩니다. 주식은 다는 못 먹어요. 다 먹으려고 하면은 하나도 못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간 거에 감사하고 분할로 매도하면은 됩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ELW도. 오늘 ELW도 저 같은 경우도 먹은 거 좀 패턴했어요. 어쩔 수 없죠. 뭐 하루 차이가 ELW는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오늘도 300만원 뱉어내고 300, 400만원, 240만원 정도만 수익 마감을 했습니다.
총 벌은 거에서 700만 원 정도는 뱉어냈네요. 하루 차이가 한 3천만 원 정도 벌었었는데 700만 원 뱉어내고 2,300만 원 정도 수익을 거뒀고, 만약에 하루만 더 빠졌으면 6천만 원 수익이 나왔는데 하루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요. 하루 차이가. 원래 뭐 급등락이 심해서 ELW는 하루에 막 100%가 움직이기 때문에 하루가 오르고 내린 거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그나마 분할 매도했으니까 그렇지, 만약에 또 욕심 부려가지고 매도 안 해서 오늘 만약에 다 팔았다 그러면은 한 2천만 원, 2,500만 원 뱉어냈을 거예요. 거의 다. 한 7, 80%는 뱉어냈을 겁니다. 그나마 어제 거의 다 매도를 하고 10만 주 중에서 2만 주만 네, 홀딩을 하고 전부 매도를 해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많이 손실 뱉어내지 않고 수익을 챙긴 거죠. 다는 못 먹어요, 전부 다. 코스피 지수는 5일선을 회복을 했고 조금만 올라가면 또 고점이에요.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고점 요번에 돌파하는지 못하는지, 지금 뭐 전저점 가지도 않고 이렇게 들어졌기 때문에 모양새는 아주 좋아요. 여기서 강하게 올라가면서 돌파한다면은 엄청 좋은 거고, 또 고점 못 가고 또 빠진다 그러면은 다시 또 이 전저점을 깨는가 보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횡보, 약간 양가 횡보한다겠죠. 올라가서 이렇게 횡보로 움직일 것 같으니까 ELW나 선물옵션 하시는 분은 지금은 저 홀딩보다 단타로 하는 게 좋아요. 단타로. 그날 먹고 그날 잡고 그날 쇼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방향성이 확실하게 잡힐 때 그냥 그때 홀딩하는 게 좋죠. 근데 LS 네트워크스 오늘 좀 올라갔죠. 4,500원 좀 매수해도 된다겠는데 4,000원까지 빨 거 예상하고 오늘 4,835원에 마감했네요. 여기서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한다겠죠. 네, 그래도 이런 데는 분할로 매수 들어가면 된다겠는데 오늘 올랐네요. 6%나 올랐네요. 6%. LS 네트워크스. 그리고 좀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게 이제 LG 헬로비전. LG 헬로비전은 조금 일찍 잡으신 분들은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고, 없는 분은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리고 우리엔터프라이즈 오늘 뭐 4% 가까이 올라갔네요. 4%. 단톡방에서 1300 요날 제일 많이 빠졌을 때 1300원 30원 할 때 이때 매수하라고 했죠. 이때 최저가 매수한 거예요. 결국에는 올라가다가 조금 죽이다가 오늘 또 들어줬네요. 네, 우리엔터프라이즈 좋다겠죠. 빠질 것도 없고 빠지면 더 잡으면 되고 좋은 종목이라 했는데 단기 목표가는 1,800원에서 2,000원, 장기로는 4, 5,000원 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엔터프라이즈 뭐 지금 잡으면 늦진 않아요. 빠지면 더 잡으면 되니까. 경남제약은 1,100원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조금 더 빠져가지고 1,000원 근처까지 왔었죠. 네, 분할로 매수하면 됩니다. 오늘도 저 한번 조금 더 잡아봤는데 결국에는 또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비중은 좀 몰빵을 하면 안 되고 우량주가 아니라 10, 20% 미만으로 해가지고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성도 ENG도 추천을 계속 했었는데 잘 올라가잖아요. 기다린 사람이 돈을 버는 거예요. 성도 ENG.
바닥에 있을 때 계속 매수 추천했죠. 성두ENG 꾸준하게 올라가다가 오늘 급등 보이면서 4,910원에 마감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좀 느긋하게 이렇게 기다리는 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급등 나올 때 좀 절반씩 매도해도 좋고 전부 매도해도 되고 또 빠지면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더 빠지면 더 잡고 이런 식으로 해도 기다리면 다 수익을 주잖아요. 네, EMTV에서 수익 안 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너무 욕심을 내면 손해봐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좀 버리고 1,000만 원치 매수하고 싶어도 한 300만 해보고 좀 빠지면 300 더 하고 이런 식으로 한국석유도 그렇게 하신 분들은 수익을 많이 냈을 거예요. 제가 15,000원 아래에서는 잡으라 했죠. 15,000원 초반부터 잡아도 된다고 했는데 이게 또 14,000원까지 빠지면 4,000원을 깼었네요. 13,500원까지 왔었네. 그럼 또 잡으면 되죠. 또 이런 식으로. 결국엔 대박을 주잖아요. 앞에서 그랬고 저 앞에서도 그랬고 계속 욕심 안 부리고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하고 올라가면 또 매도도 분할로 호재가 뜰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호재가 뜰 때 급등 나오면 오늘 같은 경우에 전부 매도해도 되고 뭐 내일 해도 되고 뭐 이 정도 수익이면은 거의 만족합니다. 뭐 AP헬스케어도 잘 가니까 여기 잡으신 분 여기 절반 매도했다고 했는데 엊그저께 올라갈 때 또 음봉 나오다가 또 올라가잖아요. 잘한 거예요. 절반 매도했으면은 더 갈 수도 있고 또 빠지면 잡으면 되니까 또 600원 초반 오면 잡으면 되고 목표가는 장기로는 1,000원 이상 갈 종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주식 투자는 종목과 시나리오라고 했습니다. ELW는 코스피 지수를 알아야 돼요. 지수를 알고 난이도가 좀 있을 때 잘 모를 때 그때는 좀 조금씩 쉬면서 하고 저마냥 확실할 때 해가지고 좀 수익을 많이 내고 항상 뭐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실패를 안 해야 됩니다. 오늘 뭐 콜 잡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단타로 좀 벌긴 했지만은 오늘은 손실은 없다. 손실 없으면은 성공을 한 겁니다. 항상 벌 수도 없고 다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욕심을 부리면 더 손해고 시나리오 네, 원칙대로 매매를 한다면은 주식도 마찬가지고 ELW도 마찬가지고 성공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ELW는 진짜 심칠기삼이 아니라 심구기일이래요. 기일. 심리가 엄청 중요합니다. ELW. 왜냐하면 등락이 워낙 심하니까 심리에서 휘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리가 더 중요하고 주식도 마찬가지고 주식은 그냥 못 기다리죠. 진짜 급하니까 못 기다려서 팔고 막 이러는데 심리에서 지면은 결국은 지는 거예요. 물론 뭐 종목을 볼 줄 모르고 그러면은 기다려도 안 되죠. 좋은 종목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네, 그런 걸 가지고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은 종목은 백날 기다려도 소용없습니다. 엊그저께 종목 상담 오신 분도 종목이 너무 많아요. 열 몇 종목이던데 보니까 그렇게 많으면 관리가 안 됩니다. 제가 그거 분석하는데도 거의 1시간이 걸렸어요. 네, 진짜 그 단톡방 회원이라 것이 된 거지. 1시간 정도 걸려요. 열다섯, 열 몇 종목 되지 하여튼 간에. 수익 난 종목이 한 종목도 없어요. 그 많은 종목 중에서. 전부 장기 투자인데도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안심 종목을 했으면은, 절반 이상은, 네, 수익이 났을 겁니다. 주식이 그만큼 모르고 하면은 성공할 확률이 별로 없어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모르고 하면 90%, 10종목 사면 9종목 까먹는다. 알고 하면 반대라고 했죠. 10종목 사면 9종목은 수익이 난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하락장에서만 계좌 관리 할 줄 알면은 평상시는 항상 수익이 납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1년, 2년 동안은 진짜 한 종목도 실패한 게 없어요. 한 종목도. 방송할 때마다 그랬잖아요. 한 종목도 실패한 게 없다고. 한 종목도. 수익을 안 준 종목이 없어요. 코스피 지수가 3300 찍고 2100까지 급락할 때, 그때는 뭐 있었죠. 그때는. 그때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현금 보유 하라고 했잖아요. 현금 보유. 그럴 때 현금 보유 해야 되는 거고, 또 2200 찍고 최근에 금년도 그렇고 계속해도 수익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장이 좋든 안 좋든 크게 하락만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만 잘하면 기다리면 이렇게 큰 수익을 줍니다. 주식은. 그래서 알고 하라는 거예요. 알고. 네, 모르고 하면 안 됩니다. 모르면 배우고 가야 되고, 그리고 ELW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하면 도박이고 제대로 알고 하면 재미가 있습니다. 근데 ELW는 멤버십 6단계 가입하시면 배울 수가 있어요. 뭐 60만 원밖에 안 되니까 저한테 들어오는 건 절반밖에 안 돼요. 구글에서 한 40% 띄고 세금 또 내잖아요. 또 거기서. 그래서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부담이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이면 뭐 ELW는 보다시피 뭐 100만 원만 사도 50만 원, 100만 원 먹기 때문에, 아니면은 손실을 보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이면 누구나 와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1강부터 6강까지 다 올라갔으니까 부지런히 배우면은 한 달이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조금 느긋하게 배우면 두 달 정도. 두 달이면 뭐 120만 원이죠. 한 달이면 60만 원. 딴 데 한 달 리딩비도 안 되기 때문에 할 것 같으면 배우고 하는 게 좋습니다. 심리로 휘둘리면서 하면 ELW는 무조건 낭패를 보게 돼 있습니다. 주식도 제대로 배우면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을 직접 하고 해서 장기 투자에도 성공을 하고 단기 투자에서도 성공을 하고, 장기 투자 봐봐야 안심 종목 커뮤니티 들어가 봐야 제가 추천한 거 보통 100에서 200%, 3000포인트까지 수익이 나잖아요. 최고 수익이 많이 난 게 현대일렉트릭이에요. 30만 원 찍었으니까 진짜 제가 30만 원까지 간다겠는데 6,000원, 7,000원짜리 30만 원까지 갔어요. 그럼 몇 배예요, 그게 도대체가? 40배도 넘잖아요.
제일 많이 갔고, 그리고 예전에 코리아에서 30배 간 게 있고, 10배 간 건 뭐 많고, 거의 3배, 4배는 다 갔고, 장기로 볼 때 뭐 더블은 뭐 바로바로 간 게 많고, 그 종목을 알고 모르고는 하늘과 땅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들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몇백이면 할 수 있는 걸 그걸 안 배우고 평생 돈을 까먹고 있다. 주린이들 그 유튜브 가짜 전문가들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뭐 주식에서 돈을 못 번다, 벌 수가 없다, 막 이런 이상한 얘기들 하고 있는데 벌 수 있어요. 주식으로. 벌 수 있으니까 제가 25년을 주식해가지고 먹고 살려고 전업을 했죠. 못 벌으면 뭐 벌써 거지가 됐겠죠. 다른 걸 하고 있겠죠. 거저는 없습니다. 공짜는 없어요. 공부를 안 하면 못 봅니다. 확률이 별로 없다고 봐야 돼요. 그 원리는 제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종목을 벌어줄 수 있는 종목이 2000개가 있다면 200개, 200개밖에 안 됩니다. 10분의 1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10종목 중에서 한 종목, 수익을 칠 수 있는 한 종목을 매수한다는 건 쉽지가 않죠. 확률적으로. 로또가 안 되듯이 똑같은 거예요. 모르고 하니까. 알면은 그걸 딱 찍어낼 수 있으니까 항상 버는 거죠. 네, 그리고 멤버십 안 들어오신 분은 2단계 들어오셔가지고 아침 방송 청취하면은 그날그날 대응 방법, 선물 옵션 ELW 해주고 종목도 좋은 거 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